사실 국민의힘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12명 배신자 때문에 이 국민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고 그 추운 겨울에 우리가 얼마나 정말 고통을 받으면서도 대통령을 지키려고 왔는데 유일하게 제가 믿는 분은 바로 이 김민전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주옥순 장군님 어떻게 이렇게 매일 나오셔서 하실 수 있는지 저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한 번 나오고 나면 다음날 아파서 드러눕는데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김민전 의원님은 마음도 예쁘시고 얼굴도 너무 예뻐요. 그렇죠? 아, 정말 대통령 나오시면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아마도 이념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이렇게 훌륭한 국회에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이런 국회의원에게 우리는 힘을 실어야 됩니다. 자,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